이런 집이 보통 얼마에 얼마 정도 하나요?
<laughs> 여기요? 그냥 월세 세 자리.
월세 세 자리요?
근데 이백은 안 넘어요.
아, 근데 너무 좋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집이 진짜 좋아요, 형님. 의자도 어, 최고급 씨디즈로.
아니, 허리 중요하거든.
그니까요, 이게 요추까지 잡아줘가지고.
어, 어.
보통 여기서 이렇게 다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?
가이드나 데모는 여기서 다 하고, 작년에 우리끼리 조그맣게 작업실을 냈었어.
음.
그래서 거기서 했는데 불편하더라고. 이게 집에 있을 때는 하면 되거든? 뭐 팬티만 입고 해도 되고 세수 안 하고 그냥 해도 되는데, 작업실 가려면 이제 가는 시간.
맞아요, 맞아요. 아,
그래서 막 이렇게 있다가 약간 아, 내일 가자 이렇게 되는 날이 좀 생기니까 약간 나는 집이 더 맞는 것 같더라고.
아. 그리고 이게 옷장을 좀 봐도 될까요, 형님?
아, 네.
신발은 어,
어, 없어요?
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. <laughs> 별로 그렇게 이- 음. 혹시 raffle 중에서 형님 이제 아끼는 거나 뭐 소개하고 싶은 raffle이 있으세요?
있나? 이거 내가 진짜 아끼는 건데.
이게 그 보카 주니어스 마라도나.
어, 마지막 시즌. 저주도 어떻게 보면 근데 구제잖아.
네,
그래서 막 가격대가 명품처럼 비싸지는 않단 말이야. 아무리 비싸도 뭐 한 반팔이 그래 그래도 한 삼십?
맞아요, 맞아요,
이십? 이 정도인데 이거는 좀 그거보다는 두세 배 비싸.
맞아요. 아니 형님이 근데 제가 알기로 아스날 팬으로 알고 있는데 어 아, 아스날이 지금 삼 연패인가요?
아니야. <laughs> 몰라, 나 축구 잘 안 봐.
<laughs> 그래요? <laughs> 뭐 하이버리 뭐 이런 거라도 뭐 소개를.
하이버리는 있지. 하이버리 있고 내가 집 본집에 사실 옷들이 많고 여기는 그냥 그때그때 입을 것만 갖고 와서 팥죽 젖은데 뭐 한 번도 안 입었어.
어,
올해. 테카 라울이라고.
네네네. 하, 이거 너무 옛날이다.
음, 이거 약간 이천이 월드컵 직후쯤일 거야.
음, 어우 멋있어요. 레알 마드리드가 유니폼 항상 이뻐가지고.
음, 너 에이씨 밀란 좋아하지 않나?
맞아요. 저는 에이씨 밀란 팬이에요.
어, 밀란도 실패가 없는 팀이라 그 느낌이.
에이씨 밀란. 맞아요. 에이씨 밀란도 뭐.
이것도 근데 이건 마킹이 없어.
아 이거 오 오펠이네. 이거 뒤에 뭐 셰브체크로도 하나 박으셔야겠네요.
음, 이거 이거는 오펠고.
음. 어 롤렉스 한번 봐도 될까요? <laughs> 옛날에 제가 알기로는 리듬파워 다 선물 받았던 걸로.
음, 아메바 컬처 당시 다 그냥 선물 받았지.
어 이거 완전 뭐 클래식 아니에요? 그 롤렉스.
음. 근데 마침 그때 내가 살까 말까 하고 있었거든?
네.
근데 마침 선물로 받으니까 기분 두 배 약간.
와 짱이다. 아메바 컬처로 나오셔서 이제 새로 레이블을 차리셨습니다.
네.
그 이유가 있을까요?
그때가 이제 우리가 아메바 컬처에서 되게 오래 있을 오래 됐을 때였는데 그냥 기분이 약간 말년병장 같은 기분?
음. 아
너무 여기가 편하고 좋은데 뭔가 좀 더 우리가 우리의 생명력을 연장하고 싶어서였다는 게 제일 맞는 이유 같아. 어떻게 보면 연예인 같은 매니지먼트를 받는 거잖아.
그죠.
그러면 사람이 아무래도 능동적으로 움직이기가 좀 힘들어. 거기에 너무 오래 이렇게 있으면.
음.
우리가 이렇게 직접 나와서 어떻게 일해야 뭔가 좀 더 재밌는 일거리가 있을까? 그리고 또 우리도 이제 법인을 냈으니까 사업체를 어떻게 굴려야 되느냐.
그쵸.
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을 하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또 찾게 되고 배우게 되고, 지금까지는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.
일을 해주던 사람이 있다가 이제는 형님들께서 직접 이렇게 움직이셔야 되는 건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렵진 않으셨어요?
음. 연락이 어려워, 연락이. 원래는 뭐 마케팅팀, 큰 회사들은 다 있잖아. 뭐 근데 이제는 우리가 우리 인맥으로 한 명 한 명 다 연락해서 저희 이번에 뭐 나오는데 같이 뭐 해보고 싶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이렇게 되는 것도 많고, 그리고 일이 성사가 되는 것도 있고 성사가 안 되는 것도 있잖아.
맞아요.
그래서 성사가 안 될 때 사실 내가 모르는 상황에서 성사가 안 된 거랑 내가 진행을 했는데 성사가 안 되면 조금 기분이 더 나빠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어, 그게 약간 차이가 있고, 막 이상한 뭐 짜잘한 법들, 막 내가 전혀 평소에 몰라도 됐던 뭐,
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삼 점 삼을 떼고 뭐 그러니까 주면서 주민등록증 받고 뭐 하면서
어, 그런 거. 어, 이거 뭐 지금 내, 내 휴대폰에 뮤지션들 주민등록증이랑 사본, 통장 사본 졸라 많이 있어. 지금은 사실 새로운 사람을 찾고 있거든. 발표를 하려면 한참 남았겠지만.
아, 삐처리 할 테니까 누군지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
너 몰라. 래퍼나 뮤지션이 아닐 수도 있어. 혹시 아니야? 틱토커일지. 크리에이터일 수도 있고.
아, 그러면은 어, 혹시 뮤지션으로서 주시하고 있는 뮤지션이 있을까요?
프로듀서인데 진짜 잘해.
아,
진짜 잘하고 그냥 그 친구 욕심나지. 근데 이거는 냉.
삐처리. 어, 뮤지션 기준이 있을까요? 영입 기준.
우리랑 팀플레이가 돼야 돼. 그리고 우리가 기왕이면 안 갖고 있는 걸 갖고 있으면 더 좋아. 예를 들면 백팔십오의 키라든지 왁구가 괜찮다든지 어리다든지.
아, 다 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형님.
<laughs> 키 몇이야?
<laughs> 팔십사요.
꼭 굳이 래퍼로 국한하고는 있지 않거든.
<laughs> 어리고 아직 서른이 안 됐으니까.
몇, 어? 너 아직도 서른 아니야?
저 스물아홉이요. 그러니까 형을 되게 어릴 때 만났죠 제가.
아, 이미 약간 되게 조숙한 편이었네 그때. 그때에 비해 하나도 안 변했어 너.
그게 오, 육 년 전이니까 형 처음 뵀을 때가.
그때도 진짜 어, 음.
맥랩 영입 가능성이 있을까요?
나는 나는 좋지.
어.
앨범만 자주 안 낸다면.
<laughs> 앨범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, 어, 제 앨범에도 참여를 해주셨는데 조금 이따가 그거 말고 그,
아, 그쵸. 등산로에 집이 있었지. <laughs> 너 쇼미 이게 화제 지원 영상 아니야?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뻥 안 치고 이십 년 전 일.
와, 그거 욕 존나 먹어가지고 저 지금 뭐 많은 뭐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쇼미더머니에서 처음 만났잖아요.
<laughs> 아, 너. 그쵸.
쇼미더머니 파이브에서 형한테 졌지만 제가
삶의 팁을 하나 알려드릴까요?
뭐, 뭐가 있죠?
왜 내가 너를 골랐냐면 너가 너무 눈에 띄었어. 소위 말하는 쇼미 인싸인 거야 너가. 자꾸 눈에 걸려. 특히 인천, 부천, 경기권 지역 사시는 급식분들, 이 팁을 꼭 기억하세요. 당신이 만약에 강자가 아니라면 학교에서, 그리고 조용하게 학교를 졸업하고 싶다 그러면 <laughs> 너무 인싸가 되지 마세요. 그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.
혹시 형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 홍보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저는 행주랑 같이 또 둘이서 하는 앨범을 만들기 시작했거든요. 행주 and 보이비로.
그게 이제 십일월에 나오고요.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개코 형이랑 같이 작업한 곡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것도 낼 수 있으면 올 연말 아니면 내년 초 나올 것들이 되게 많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어, 지구인 쇼미더머니 화이팅.
화이팅. 어, 저희가 엔딩으로 형님 verse들 한 두 마디 정도만 하고 가사 기억하세요?
네. 아, 나 아니. <laughs> 아, 잠시만.
있을 거예요.
등산 너도 verse는 알아.
아니 <laughs> 제
등산로에 집이 있었지. 뻥을 치고 이십 년 전 일. Yo, 긍이라 시계 돌려봐. 쇼미 일 대 배틀날 내가 입은 바지는 썩은 회색 에이치앤엠이야.
입은 바지는 썩은 회색의 체내미여 통 편집됐었던 오 년 전의 그 verse 난 아스트리드 앤더슨의 다리 세 개를 놓고 걸어 이제.